10장 감마규정 장치. 일단 10장부터 동력 전달 장치인데 이게 비교를 좀 하자. 자, 비교대가 있는데 이 10장부터 동력 전달 장치인데, 자, 우리가 동력 전달 장치를 크게 나눌 때 동력 전달 장치를 크게 나눌 때 두 가지 형태 나눠. 자, 직접 동력 전달 장치냐, 그 다음에 간접 동력 장치냐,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. 그러면 대표적으로 직접 동력 전달 장치는 우리 기어, 기어는 기어 이빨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 기어와 서로 딱 부딪혀서 동력을 전달하지, 그지?
예.
예, 기어는 아니까. 그지? 그 다음 마찰차. 이런 거 직접 동력 전달 장치라고 해. 우리 장에서는 이게 11장 마찰차. 마찰차가 있고, 이게 기어. 그러면 기어나 마찰차는 그냥 풀리 자체가 자, 바로 붙어서 동력 전달하는 건 직접 동력 전달 장치지. 그러면 간접 동력 장치는 요게 감압 장치야. 그럼 감압 장치는 크게 평벨트 전동이 있다. 평벨트. 빔 이상. 평벨트 전동이 있고, 그 다음에 불벨트 전동이 있다. 그림이 좀 이상, 빔이 잘 안 보이는데, 요 홈이, 요 고무가 이렇게 고무의 단면이 이렇게 생긴 거야. 이 고무의 단면이. 이 고무의 단면을 자르면 이렇게 생겨서 이 모양을 이 V벨트 풀리를 한다, 알았지? 불벨트 풀리. 그 다음에, 자, 이게 체인 전동이야. 이게 체인 전동이, 체인. 근데 이 시험에서 뭐 로프 전동도 있는데, 그 나중에 우리 시험에 언급이 안 되니까, 그러면 이 세 개의 비교가 언급이 돼. 이 세 개의 비교. 자, 그러면, 그러니까, 지금 하는 거는 왜 간접 전동 장치야? 평벨트는 이 평벨트가 필요하고, 그지? 요 불벨트는 불벨트랑, 그지? 벨트가 필요하고, 이 체인은 체인이 필요하지, 그지? 되지? 그래서 어쨌든 비교인데, 자, 해보자. 처음부터 해보자. 자, 첫 번째. 눈에 보이는 거. 자, 동력 전달 순서.
자, 어느 게 제일 크겠노? 동력 전달은. 어느 게 큰 동력? 얘는 세지?
예.
세지, 그제? 그 체인이 동력이 제일 크게 전달하겠지?
예.
그 다음에
거의.
불벨트겠지, 그제? 그 다음에 평벨트겠지? 자, 두 번째. 어느 게 더 빠르게 이제 고속으로 전달하냐고. 속도. 어느 게 더 빠르게 속도를 전달할 수 있겠노? 어느 게 더 빨리 돌 수 있겠나? 이거를 빨리 돌릴 수 있겠나? 평벨트를 빨리 돌릴 수 있겠나? 요 불벨트를 빨리 돌리겠나?